성공적인 러닝을 결정하는 요소. 내 생각은 이게 90% 이상 같아. 깔따막하고 종아리 두껍고. 제가 요거를 샀거든요. 유명한 사람이더라고요. 이게 책이 좀 그런 게 위스키 이름이 아닌 뭐 이렇게 써놨는데 좀 책에 좀 수준을 떨어뜨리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이게 무슨 바이블 같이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샀는데 오늘은 여기 챕터 1에 성공적인 러닝을 결정하는 요소라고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미국 사람들이 이제 책을 잘 쓰는 게 결론은 간단한데 그거를 이렇게 높은 페이지로 늘려 쓰는 게 <laughs> 능력이거든요. 그거를 참 잘해요. 그래서 이제 여기 성공적인 러닝을 결정하는 요소가 이제 첫 번째, 선천적인 능력. 두 번째가 의욕. 세 번째가 기회. 네 번째가 지침. 이렇게 번역을 해놨더라고요. 어떻게 생각해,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 아니니? 어?
근데 1번, 2번은 좀 맞는 것 같은데 3번, 4번은 굳이?
여기 3번에 이제 기회에 뭐라고 써있냐면, 내가 러닝을 너무 하고 싶어. 근데 사는 곳이 사막이라는 거지.
아,
그러니까 기회가 없을 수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내가 아프리카에 사는데 봅슬레이를 1등을 하고 싶어. 그럼 기회가 없잖아. 그런 걸 뜻한다는 것 같아, 이게. 그러니까 주변 환경이나 뭐 그런 기회가 탐탁치 않다라는 거죠. 그런 뜻이야. 그 다음에 이제 지침은 코치 혹은 지도자 훈련 계획을 모두 일컫는다. 교육, 그러니까 훈련 어떻게 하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 이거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근데 이제 우리가 해보잖아. 기회는 뭐 우리나라 실정에서 기회는 너무 좋겠죠. 뭐 사방이 다 뛸 수 있는 데니까 기회는 뭐 핑계거리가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그죠? 누구나 동일하겠죠. 자, 그럼 나는 뭐가 제일 중요한 것 같다. 이게 제일 중요하지. 선천적인 능력만큼 중요한 게 있어? 없어. 이게 다야, 이게. 내 생각은 이게 90% 이상 같아. 이게 마라톤 얘기지만, 러닝 얘기지만, 공부 잘하면 뭐가, 이게 공부랑 똑같잖아. 선천적으로 머리가 좋아야 되고, 그 다음에 의욕이 넘쳐야 된다 그러잖아. 의욕이라는 게 뭐 공부로 치면은 메가스터디를 키운 사람이 있잖아. 공부는 엉덩이로 승부해라 그러잖아. 엉덩이가 무거운 사람이 이제 의욕이 많겠지. 오래 앉아 있으니까. 당연히 공부를 치면은 기회는 뭐야? 좋은 환경에서 태어난, 뭐 예를 들어서 미안하지만은 뭐 단칸방에 방 하나에 뭐 엄마, 아빠, 뭐 동생 뭐 다 살면 공부할 수 있겠어? 그런 거고. 좋은 스승을 만나야지 되니까 학원을 많이 다닐 거 아니야. 그런 거랑 똑같은 거잖아, 이게. 결국 공부는 이 선천적인 능력이 제일 중요하잖아. 이 러닝도 선천적인 능력이 제일 탁월해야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내가 지금 엄청 고생하고 있는데 이 선천적인 능력이 나는 없는 것 같아, 솔직히. 나는 러닝 유전자가 없어. 그러면 선천적인 능력을 타고나는 거가 이제 뭐뭐가 좌우할 것 같아. 이게 선천적인. 예를 들면은 지금 현재 제일 잘 달리는 애들이 누구니?
그렇죠.
어? 흑인. 요즘 1등, 전 세계 1등이 누구니? 킵초게가 1등이지. 킵초게 어디 사람이야? 그래. 원래는 킵툼이 1등이잖아. 세계 기록은 킵툼이지. 근데 킵툼이 죽었잖아. 그래서 살아있는 사람 중에 얘가 제일 빠르고 세계 기록은 킵툼이 갖고 있어. 그리고 이제 비공식적으로 킵초게가 이제 서브2를 깼지. 1시간 59분, 뭐 57초인가 뛰었어. 킵초게가 이제 갖고 있는 게 유전적으로 이제 케냐 애들이 잘 뛰니까, 케냐 애들이 뭐 여러 가지 유전적인 요인이 있겠지만은 기본적으로 뭐 종아리가 얇지. 그리고 몸이 slender하잖아. 하체가 길고 뭐 그런 것들을 타고난 거 아니야. 근데 나는 정반대잖아. 짤따막하고 종아리 두껍고. 이게 이제 유전적으로 안 되는 거지, 이제 이게. 그다음에 얘네가 이제 고산지대 살지. 고산지대여가지고 이제 산소가 부족하다고 그러잖아, 여기. 헤모글로빈이 이제 높잖아. 뭐 이런 거. 내가 이게 피 검사를 해보면은 내가 많이 잘 처먹는데도 불구하고 헤모글로빈이 한 10밖에 안 돼, 나도. 나도 이게 낮아. 그래서 내가 철분을 먹었던 적도 있어. 고산지대나 이런 거는 그러면은 어디에 들어가겠니? 아까 말한 것 중에. 기회이지, 기회. 환경에 관여된 거니까. 그리고 이제 케냐 애들은 자동차가 없으니까 학교 때까지 맨날 3km씩 뛰어다닌대잖아. 그지? 기회지, 기회. <laughs> 기회가 많지. 그리고 얘네 케냐 가면 이렇게 마을이 있대. 이렇게 무슨 유명한 마을이 있어요. 이제 이 마을 자체는 다 러닝만 한대. 기회지, 기회. 아버지가 뭐 의사면은 계속 그것만 보면 이제 의사 하고 싶잖아. 얘네도 겁나 달리니까 자기도 달리고 싶겠지. 이런 게 기회잖아. 이런 것들이 케냐를 넘어설 수가 없는 거지. 하여튼 유전적인 능력이 이제 제일 큰 것 같아, 나는. 나는 유전적인 요인이 하나도 없는 거야. 그리고 내가 하나 또 얘기한 거 있지? 그래프 그려준 거 있지? 이게 사춘기면은 뇌는 이렇게 폭발적으로 하고 여기서 아마 이렇게 될 거야. 이제 여기 주변에서 다 일어나잖아. 그러니까 이게 어렸을 때 공부 안 하면 뇌가 발달하겠어? 안 되는 거지. 폐 기능이랑 심장 이런 거 있잖아. 이런 체력. 이것도 아마 내 생각에는 이렇게 사춘기 기간에 이렇게 되지 않을까요? 여기랑. 태어나서 많이 크고 이제 좀 갔다가 여기서 하는데, 이 시기 때 케냐 애들은 맨날 뛰어다니고 그럴 거 아니야. 근데 우리는 처 앉아가지고 공부만 하잖아. 근데 나로 예를 들면은 꼭 그런 건 아니야. 내가 요 나이 때 오래 달리기 잘 못했어.
잘 안 돼. 100m 달리긴 잘했거든? 이게 안 되더라고. 그러니까 꼭 이제 2차 성징이 일어날 때의 능력도 있지만 이제 유전적으로 나한테는 그런 달리기 유전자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이 어렸을 때, 이 시기 때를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해야 이게 50대 되면은 나 같은 아픔을 겪지 않는 거지. 그러니까 이게 뭐든지 어렸을 때 해야 되는 거야, 어렸을 때. 그래서 유전적 요인이 되게 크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고 엄청 중요해. 그러니까 너희들도 이제 끝났잖아. 다 성인이라.
이제 50만 바라봐야 돼.
포기는 하지 마.